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허수진입니다. 밤사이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외출하신다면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셔야겠는데요. 오늘 아침 서울의 기온 영하 십 도로 뚝 떨어졌고요. 낮 동안에도 영하 이 도에 머물겠습니다. 여기에 찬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이보다 훨씬 더 낮겠고요. 앞으로 당분간은 계속해서 영하 십 도 안팎의 매서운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어제 내린 눈이 채 녹기도 전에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에 또다시 눈 소식이 있는데요. 서울, 경기, 충남 북부는 오늘 오후부터 내일 새벽까지, 호남 서해안은 오늘 밤부터 모레까지 이어지겠는데요. 내일 아침부터 저녁 사이에는 잠시 소강 상태에 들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 눈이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눈의 양은 충청과 호남, 제주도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 그 밖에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는 일 센티미터 내외로 예상됩니다. 오늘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점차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오후부터 흐려져 눈이 내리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 영하 이 도, 춘천 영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대체로 맑은 하늘이 예상되고요. 낮 기온 속초 이 도, 강릉 삼 도로 어제보다 일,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호남 지방은 오늘 밤 점차 흐려져 눈이 내리겠습니다. 광주의 낮 기온 삼 도, 대구 사 도, 부산은 칠 도로 예상됩니다. 동해와 서해상으로는 눈이 내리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상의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최고 육 미터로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중반까지는 계속해서 영하 십 도 안팎의 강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